소리내어 읽는 즐거움. 남겨두었습니다. 제일 좋은 건 님 오시는 날 따다 주려고. 소리내어 읽다 보면 완벽한 소리의 운율, 완벽한 시각적 대칭, 그리고 완벽한 이야기의 아름다움이 보석처럼 반짝이기 시작한다. 시인은 기다려야만 최고의 것을 얻을 수 있는 순간을 이렇게 묘사한다. 바다에서 전복을 캐다 파는 제주 해녀들도 제일 좋은 전복은 오직 님 오시는 날에 따다 주기 위해 물속 바위에 붙은 그대로 남겨둔다고. 가장 탐스럽게 연근 전복을 얼른 캐내고 싶은 마음을 억누르고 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것처럼 시의 전복도 그렇게 기다림을 통해서만 최고의 언어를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닐까? 급한 마음에 빨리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가장 아름다운 것을, 가장 아름다운 시를 금방 세상에 내어놓아 버리면 그 허전함을 어찌하리오. 사람의 마음 또한 그렇다. 때로는 이 순간이 지나버리면 영원히 그를 붙잡을 수 없을 것 같아 절박하고 다급해진 순간도 있지만 때로는 그 사람의 마음의 빗장이 풀릴 때까지 천천히 기다리며 얼른 다가가 고백하고 싶은 마음을 억눌러야 할 때도 있다. 기다림이 맹독이 되는 순간도 있지만 오직 기다림만이 최고의 명약이 되는 순간도 있으니. 나를 잘못 간직했다가 나를 잃어버리고 말았으니. 소리내어 읽으면 다산의 마음씨가 보인다. 나를 나답게 지키기 위해 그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았던 크고 깊은 마음이 보인다. 나를 지키기 위해 과연 무엇을 해야 할까? 고민할 때보다 새삼 꺼내 읽고 싶은 글이다. 나라는 다산 정약용의 형님은 자신의 거실에 수호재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한다. 나를 지키는 집이라니 너무 뻔하지 않은가? 빤하지 않은가? 다산 또한 수호재라는 이름을 처음에는 탐탁지 않게 생각했다. 나를 지킬 필요가 어디 있는가? 나는 항상 나 자신에게 붙어있는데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다. 하지만 다산이 유배생활을 하며 온갖 고초를 겪다 보니 비로소 형님의 수호재가 이해되었다고 한다. 내 밭을 지고 도망갈 수도 없고 내 집을 지고 달아날 수도 없으니 내가 읽은 책이 도망가지도 않는다. 그런데 유독 나라는 것은 지키기가 어렵다. 나라는 존재는 잠시라도 제대로 보살피지 않으면 벼슬자리에도 혹하고 돈에도 혹하며 미인에게도 혹해버리기 일쑤다. 나라는 존재는 한번 유혹에 휩쓸리면 다시 돌아오기도 어려우니 붙잡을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달은 것이다. 다산은 자신이야말로 나를 잘못 간직했다가 나를 잃는 자라고 고백하며 나를 지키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털어놓는다. 어렸을 때는 과거에 급제하는 명예가 좋게 보여서 과거 공부에 빠진 것이 10년이었다. 그러다가 갑자기 처지가 바뀌어 조정에 나아가 검은 사모를 쓰고 비단 도포를 입고 미친 듯이 대낮에 큰길을 뛰어다녔는데 이와 같이 하기는 12년이었다. 그는 이런저런 욕심과 야망에 이끌려 진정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과거를 부끄러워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다산이야말로 자신을 지키기 위해 평생 노력해온 사람임을 우리가 알기에 이 부끄러운 고백은 더욱 뭉클하게 다가온다. 벼슬자리에 오른 시간보다 유배기간이 훨씬 길었던 다산조차 이토록 부끄러워하는데 나는 과연 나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던가. 오랫동안 그분들 손 시려웠을지 몰라. 소리내어 읽으면 아주 오래전 사랑했던 사람들의 슬픈 얼굴이 떠오른다. 사랑했지만 떠나보내야 했던 아픈 사랑의 추억이 가슴을 할퀸다. 그러나 이 시를 읽고 나면 신기하게도 괜찮아진다. 이렇게 아름답게 늙어갈 수 있다면, 이별의 아픔조차 성장의 힘이 될 수 있다면. 이 시를 읽고 나면 아름다운 사랑의 주인공이 되는 것보다 아름다운 이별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 훨씬 어렵다는 걸 깨닫게 된다. 헤어진 연인들에 대해 이토록 초연해질 수 있다면 얼마나 기나긴 시간을 아파하고 그리워해야 할까. 이 시를 읽고 있으면 사람의 사람됨이 드러나는 순간을 어쩌면 사랑할 때가 아니라 사랑이 끝났을 때가 아닌가 싶다. 사랑할 땐 뭘 못하겠는가. 별도 따주고 달도 따주겠노라 호언장담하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김남조의 옛 연인들은 이별을 선언했을 때 상대방을 끝까지 괴롭힌다든지 갖은 치사한 방법으로 복수하듯 골탕 먹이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많은가. 이별 후에도 담담히 진심으로 그 사람이 잘 살아가기를 빌어준 사람들이야말로 진짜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이다. 이 시 속의 화자는 진정 사랑할 줄 아는 용기를 지닌 사람이다. 그리하여 이별의 슬픔조차도 성장의 자양분으로 삼은 멋진 사람이기도 하다. 이렇게 늙어가고 싶다. 이렇게 이별하고 싶다. 이렇게 계속 사랑하고 싶다. 내년 대추 익을 때까진 살지도 못할 거면서. 소리내어 읽으면 옛날 옛적 농촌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진다. 대추 사러 온 꼬맹이에게 혼찌검을 내는 늙은이도 정겹고 할아버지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제 할 말 다하고 줄행랑치는 꼬마도 귀엽기 그지없다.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나는 도저히 이런 글을 쓰지 못할 것 같다. 이 짧은 글 속에 웃음과 감동과 메시지가 모두 들어가 있다니. 게다가 글쓰기에 어떤 의도적 힘도 들어가 있지 않다. 붓이 그야말로 자유자재로 종이도 아닌 허공 위에서 마음껏 신명나게 놀다 간 듯하다. 이웃집 꼬맹이 대추 설이 왔는데 늙은이 문 나서면 꼬맹이를 내쫓는구나. 꼬맹이 도리어 늙은이에게 던진 말. 내년 대추 익을 때까진 살지도 못할 거면서.
이달 대추 따는 노래. 동네 꼬마에게 대추서리를 맞은 노인은 분해서 야단을 쳐보지만 꼬마는 노인의 급소를 찌르고 도망치고 만다. 내년 대추 익을 때까지는 살지도 못할 거면서. 그런데 서로를 향한 이 모든 공격이 심각한 상황을 초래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어이없는 한바탕 웃음으로 끝난다. 아이는 워낙 천방지축 철부지라 지금은 뭐라고 야단을 쳐도 들을 기미가 엿보이지 않는다. 그런데 서로를 향한 이 모든 공격이 그저 어이없는 한바탕 웃음으로 끝난다. 마음의 붓으로 그려놓지 않는다면 몇 초간의 허무맹랑한 촌극으로 끝나버리고 말았을 것이다. 작가의 눈부신 통찰력으로 이 짧은 희극은 생의 비밀을 단단히 압축한 탐스러운 작품이 되었다. 저 꼬맹이 녀석이 지금은 대추서리를 하고도 의기양양하게 도망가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어엿한 어른이 되어 제 논밭을 건사하며 다른 꼬맹이가 제 집 곡식을 서리해 갈까봐 전전긍긍하겠지. 할아버지는 어쩌면 소년의 말처럼 내년 대추 익을 때까지 살지 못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오늘 이 어처구니없는 순간이 그에게는 잊을 수 없는 추억의 책갈피가 될 것이다. 이 이야기 속 주인공들은 이제 세상에 없지만 꼬마에게 한방 먹은 노인의 황당한 표정과 꼬마의 반짝이는 순수가 쨍그랑 부딪히는 장면은 김홍도의 유쾌한 풍족한 한 폭처럼 우리의 심금을 울린다. 이런 글은 마치 화가의 크로키처럼 아주 짧은 시간에 엄청난 순발력으로 포착되는 생의 진실을 고스란히 담아낸다. 이날 이때껏 나는 무슨 기쁨을 바라 살아왔던가. 어떤 글은 진정 마음을 비추는 거울을 닮아서 소리내어 읽는 것만으로도 금세 얼굴이 빨갛게 물들어 버린다. 내 마음속의 구리 거울에는 얼마나 많은 녹이 끼어 있으려나. 걱정되고 부끄럽고 미안해진다. 자기 이름을 잃어버리는 것은 어떤 느낌일까? 자신이 먼 훗날 만 백성의 사랑을 받는 최고의 시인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는 학생시절의 윤동주는 1942년 1월 29일 자신의 이름을 잃어버렸다. 조선 총독부가 창씨개명을 공포한 것은 1939년 11월이었지만 윤동주는 오랫동안 개명을 거부해왔다. 평생 자신과 함께해온 이름을 버리고 일본식 이름으로 바꾸라는 어처구니없는 명령 앞에서 수많은 조선인들이 개명을 거부했다. 하지만 개명을 거부한 조선인에게는 엄청난 제재 조치가 가해졌다. 개명을 거부한 조선인 자녀는 학교 입학도 불가능해져 버렸다. 행정기관에서도 개명을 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민원을 처리해주지 않았다. 한마디로 국민으로 인정해주지 않겠다는 것이다. 윤동주는 1942년 1월 29일 창씨 개명 개를 제출하기 며칠 전 우리 가슴에 영원히 남을 한 편의 시를 쓴다. 참회록 육필 원고의 옆에는 시란 부지도라는 시가 무엇인지 알 수 없다는 고뇌가 담긴 메모가 남아있었다. 그토록 사랑했던 시가 무엇인지 알 수 없게 되어버린 날 밤 이토록 아름다운 시가 태어났다. 시는 그렇게 탄탄대로로 뚫린 신작로를 제공해주지 않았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는 푸르른 영혼에게 스스로 길이 되는 법을 암시해 준 것 같다. 자기 이름에 빼앗긴 젊은 시인의 영혼이 막다른 골목에 이르자 이토록 아름다운 시가 태어났으니 알면 알수록 아름답고도 놀라운 사람. 장수가 남긴 말은 후세에게 감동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눈앞의 적을 무찌르기 위한 것이었다. 하지만 바로 그 불타는 전투의 의지가 수백 년의 시간을 뚫고 들어와 뜻하지 않은 감동을 불러일으킨다. 어느 해안은 물이 마구 소용돌이쳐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반드시 배가 뒤집어지며 어느 여울에는 물속에 커다란 암초가 숨어 있어서 이곳을 지나가면 반드시 배가 부서지게 된다. 성대중, 청성잡기 중에서. 들어보면 내용은 참 평범한데 그 말의 문제 때문이 아니라 그 말에 담긴 정신의 깊이에 깜짝 놀랄 때가 있다. 이순신 장군이 백성들의 말을 들은 내용을 기록한 부분이다. 이순신 장군이 처음으로 호남 자수사로 갔을 때의 일이다. 아무리 훌륭한 이순신 장군이라 해도 처음 부임하는 곳의 지형이나 민심까지 속속들이 알 수는 없었다. 임진왜란의 상황이 갈수록 첩첩산중이던 시기, 이제 나라를 지키는 길은 바닷길에서 왜적을 막아내는 것밖에는 남지 않았던 시기였다. 충무공은 포구에 살고 있는 백성들을 관청의 마당에 초대하여 저녁에 들어왔다가 새벽에 나가도록 했다. 사람들은 신을 삼게 하고 여자들은 길쌈을 하게 하면서 서로 얼마든지 자유롭게 수다를 떨 수 있도록 판을 벌여주었다. 그들이 마음껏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도록 내버려두고 맛있는 음식과 술을 대접해 주었다. 충무공은 백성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마치 동네 촌로처럼 능청스럽게 그들의 이야기를 들었다. 처음에는 장군을 두려워하여 말 한마디 제대로 못 꺼내던 백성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마음이 편해져 그야말로 별의별 이야기를 다 털어놓으며 농담까지 스스럼없이 주고받는 사이가 되었다. 모두들 어부들이거나 어부의 가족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바다 이야기가 오고 갔다. 고기를 잡으며 고생했던 이야기, 배가 뒤집혔던 이야기, 위험한 물길에 대한 이야기까지 모두들은 이순신 장군은 마침내 백성들의 이야기를 참고삼아 위험한 물길의 지도를 머릿속에 그렸다. 바로 그 위험한 물길의 지도가 바로 왜적들을 죽일 길이었던 것이다. 어느 해안은 물이 마구 소용돌이쳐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반드시 배가 뒤집어지며 어느 여울에는 물속에 커다란 암초가 숨어 있어서 이곳을 지나가면 반드시 배가 부서지게 된다. 이들의 말을 낱낱이 메모해두었다가 직접 그 장소에 가서 현지 답사를 했고 어부의 증언과 현지의 사정이 딱 맞아떨어진 것을 확인한 충무공은 왜선을 그쪽으로 유인하여 모조리 침몰시킬 수 있었다. 백성의 수고로움과 파란만장한 인생 이야기를 들어주는 명장, 백성의 넋두리를 철저한 자료조사의 토대로 삼아 왜적을 무찌르는 명장, 이순신 장군은 알면 알수록 아름답고도 놀라운 사람이다. 그가 평범한 촌로들의 이야기조차 이토록 섬세하게 기록했기에 이 백성들의 이야기가 지금까지도 전해 내려올 수 있었다. 그는 높은 자리의 권력이 아닌 풀뿌리 민심을 얻어 천하를 다 얻은 진정한 지도자였다. 사료와 음식의 차이는 무엇일까? 때로는 아무리 맛있다고 소문난 음식을 먹어도 사람의 손맛을 느낄 수 없을 때가 있다. 프랜차이즈 음식을 먹다 보면 공장에서 대량으로 생산된 음식 같은 느낌에 서글퍼질 때가 있다. 소박한 밥상, 천연의 밥상, 사람의 손때 묻은 밥상이 그리워지는 글이다. 오세영의 햄버거를 먹으며. 장시간 해외에 머물다 보면 가장 그리운 것이 역시 한국 음식이다. 상추와 쌈장이 그립기도 하고 청국장과 비빔밥이 그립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리운 것은 한상 가득 그득히 차려놓고 한입 한입 매번 다른 반찬과 밥을 섞어 먹는 바로 그 맛이다. 내가 오늘 먹은 것은 사료일까 음식일까? 오세영 시인의 말처럼 햄과 치즈와 토막난 토마토와 빵과 방부제가 일률적으로 배합된 아메리카의 사료만 먹은 날은 왠지 쓸쓸하고 허전하다. 육체의 허기를 채우긴 했지만 마음의 허기는 오히려 더 커진 느낌이다. 영국 맨체스터에서 한국 식당을 우연히 발견하고 뛸 듯이 기뻤는데 그들이 음식을 파는 방식을 보고 크게 실망한 적이 있다. 삼겹살, 김치찌개, 오징어 덮밥 모든 것이 한국 음식이었지만 쌈장과 상추와 김치와 밑반찬 모두 하나하나 가격을 따로 받는 것이었다. 그것도 꽤 비싼 가격으로 말이다. 주인을 붙잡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다. 물론 진짜 용기를 내진 못했지만 한국에서는 이렇게 음식을 팔지 않잖아요. 김치 따로, 김 따로, 쌈장 따로, 상추 따로 돈을 받다니 이건 한국 음식의 푸짐함과는 거리가 멀잖아요. 한국 음식을 해외에서 자랑스럽게 알리고 싶으시다면 내용물뿐 아니라 한국 음식의 푸짐한 마음 씀씀이도 같이 알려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말하고 싶었지만 가게 주인을 만날 길이 없었다. 어쩔 수 없이 인색하면서도 비싼 음식들을 꾸역꾸역 사료처럼 삼켜야 했다. 진짜 한국 음식이 그리웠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김치찌개 하나만 시키면 밥은 물론 대여섯 가지 맛있는 반찬을 턱턱 내어주는 우리네 밥상의 그 정겨움, 푸짐한 푼푼함이 그것이 바로 사람의 정과 사람의 손길이 들어간 음식이다. 사료가 아닌 음식을 먹어야 우리는 영혼의 따스함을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으니 이토록 아름다운 거절이 있을까? 소리내어 읽으면 연암이 말했으나 말하지 못한 그 속의 침묵이 읽힌다. 소리내어 읽는다는 것은 상대방의 보이지 않는 마음까지 읽어내는 힘이기에.
내가 남 앞에서 무릎을 굽히지 않은 지 오래되다 보니 어떤 좋은 벼슬자리도 나에게는 돌아오지 않는다네. 내 자네에게 급히 절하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네. 자네에게 여기 빈 호리병을 보내니 이곳에 술을 가득 담아 보내주면 어떻겠는가? 연암 박지원이 초정 박제가에게 보낸 편지. 열흘 장맛비에 밥을 싸들고 찾아가는 벗이 되지 못함이 부끄럽습니다. 이 편지를 가져가는 하인 편에 공방 200개를 보내드립니다. 호리병 속에 일은 잊으십시다. 이 세상에 양주의 학은 없는 법이라오. 초정 박제가가 연암 박지원에게 보낸 답장. 문자 메시지를 하루에도 수십 통씩 주고받는 현대인들이지만 다정한 손편지를 주고받는 관계는 얼마나 될까? 우리는 옛사람들보다 훨씬 많은 정보를 유통시키지만 마음속 이야기를 따뜻하게 토로할 진심 어린 소통의 매체를 잃어간다. 문득 정감 어린 손편지의 온기가 그리워지는 시간, 나는 옛사람들의 편지를 찾아 읽으며 허전함을 달래곤 한다. 최근에는 연암 박지원과 초정 박제가 사이에 오갔던 편지가 마음을 울린다. 붓으로 오악을 누르리라는 꿈의 계시를 받은 불세출의 문인 연암. 한 번 글을 썼다 하면 너도나도 필사하여 돌려읽기 바빴던 천하의 문필가 연암이지만 그를 가장 괴롭힌 것은 가난이었다. 그래서인지 연암의 편지에는 돈을 빌려달라는 내용이 많다. 그토록 절박한 상황에서도 연암은 유머를 잃지 않는다. 박제가에게 보낸 편지는 이렇다. 내가 남 앞에서 무릎을 굽히지 않은 지 오래되다 보니 어떤 좋은 벼슬자리도 나에겐 돌아오지 않는다네. 내 자네에게 급히 절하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네. 자네에게 여기 빈 호리병을 보내니 이곳에 술을 가득 담아 보내주면 어떻겠는가? 누구에게도 무릎을 굽히지 않다 보니 벼슬자리 하나 얻지 못해 실업자 신세라는 것. 하지만 세상 어떤 좋은 벼슬도 나보다 못할 것이라는 넉살 좋은 허풍도 가득하다. 분명 돈이 궁한데 돈 이야기는 일절 없다. 다만 호리병을 보내며 가득 채워 돌려보내란다. 누구에게도 절하지 않는 연암이 자기보다 13살이나 어린 박제가에게 급히 절하는 까닭이 술이었다니. 가난의 서름 중 하나나 먹고 싶은 술조차도 마음껏 즐기지 못한다는 것이다. 빈 호리병을 술로 가득 채워달라는 어처구니없는 부탁을 하면서도 연암은 어찌나 당차고 호방한지. 박제가는 이 호쾌한 편지 행간에서 연암의 곤궁함을 그리고 말 못할 배고픔까지 읽어낸다. 그의 답장은 이렇다. 열흘 장맛비에 밥을 싸들고 찾아가는 벗이 되지 못함이 부끄럽습니다. 이 편지를 가져가는 하인편에 공방 200개를 드립니다. 호리병 속에 일은 잊으십시다. 이 세상에 양주의 학은 없는 법이라오. 공방은 네모난 구멍을 지닌 동전이다. 엽전을 물어 200개나 보내면서 연암이 그토록 원하는 술은 차마 담아주지 못하는 박제가의 마음. 누구에게도 무릎 굽히지 않는 연암이 자신에게 무릎을 굽힌다면 배도 고픈 것이 아닐까를 걱정해서였을 것이다.
절친한 벗이 끼니도 챙기지 못한 채 빈속에 술을 들이부을까 걱정하여 술 대신 돈을 가득 챙겨 보내는 마음, 빌려주는 것도 아니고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주는 것도 감동이지만 그것도 모자라 열흘 장맛비에 밥 싸들고 찾아가는 벗이 못되어 미안하다니. 한없이 퍼지면서도 더 주지 못해 안달인 박제가의 애틋한 우정이 느껴진다. 박제가는 분명 박지원의 부탁을 거절했다. 하지만 이토록 아름다운 거절이 있을까? 양주의 학은 없는 법이니까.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는 완벽한 상황은 없음을 가리키는 고사였다. 연암은 술을 채워달라 썼는데 초정은 배고픔과 절박함과 갑갑한 마음까지 함께 읽어낸다. 돈을 준다고 하면 혹여 맘상할까 공방을 준다고 에둘러 표현했다. 좀 더 눈을 크게 뜨고 좀 더 따뜻한 시선으로 우리가 주고받는 수많은 메시지 속에 숨은 행간의 여백을 읽어야겠다. 공식적인 메시지의 예절 바른 사교적 표현들 속에 숨겨진 당신 마음의 깊고 쓰라린 행간의 침묵을. 엄마의 집밥 한 그릇만 뚝딱 비울 수 있다면. 소리내어 읽으면 엄마의 집밥이 떠오른다. 그런 날이 있다. 몸이 아파 죽을 것 같은데 엄마의 집밥 한 그릇만 뚝딱 비우면 개운하게 날아갈 것 같은 순간, 이 글은 바로 그 순간에 읽어야 제맛이다. 정진규 몸 벙원에서 세계사. 바쁜 현대인들은 평소에는 자기 몸의 시간을 뜻하는 몸시를 알지 못한다. 몸이 얼마 엄청나게 아파야만 그제야 몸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인다. 엄마의 따뜻한 집밥을 먹으면 그제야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내 몸의 시간. 몸시. 엄마는 나를 볼 때마다 사 먹지 마라, 해먹어라, 아니면 내가 해줄까 하고 내 끼니를 걱정하신다. 집밥을 제대로 챙겨 먹기보다는 아무 데서나 대충 끼니를 해결하는 일이 잦은 글쟁이 딸을 염려하시는 것이다. 지금도 나는 몸이 안 좋을 때마다 엄마의 집밥을 얻어먹기 위해 엄마의 부엌으로 돌아온 탕아처럼 쳐들어가곤 한다. 나도 물론 건강한 밥상을 즐기고 싶다. 요리도 좋아한다. 사실 요리를 상상하거나 요리하는 사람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는 것을 더 좋아한다. 나도 요리를 하고 싶지만 늘 핑계를 댄다. 시간이 없어서, 음식이 자꾸 남아서 번거로워서. 하지만 요리하지 않는 인간의 슬픔을 누구보다도 잘 안다. 제 끼에 밥 먹고 제때에 잠자고 제때에 눈 뜨는 그런 삶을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몸이 항상 필요 이상으로 긴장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 내 몸시를 돌봐야 하는데, 삶을 가꾸는 일은 우선 먹거리부터 시작해야 하는데 다 알면서도 오늘도 간단한 외식을 했다. 내일은 된장찌개를 끓여야지. 내일은 비빔밥을 해먹어야지. 늘 스스로에게 달콤한 주문만 걸면서. 나그네의 뱃속은 텅 비어 있었을 텐데. 소리내어 읽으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한국화가 펼쳐진다. 우리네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뿌리처럼 그려져 있는 한 폭의 산수화가 펼쳐진다.
나 혼자 읽을 때는 미처 몰랐던 시의 의미가 박목월의 나그네. 나 혼자 읽을 때 미처 몰랐던 시의 의미가 누군가와 함께 읽으면 뒤늦게 활짝 피어날 때가 있다. 매주 수요일 윤재림 시인을 초대 손님으로 모시고 라디오에서 책 읽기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이 있는데 선생님께서 하루는 박목월의 나그네라는 시를 낭독해 주셨다. 워낙 유명한 시라 무슨 해석을 덧붙여야 할지 오히려 난감했다. 선생님께 슬쩍 바통을 던졌다. 선생님이 이 시를 읽으면 무엇이 보이시나요? 그랬더니 놀라운 대답이 돌아왔다. 저는 이 시를 읽으면 배고픔이 보여요. 배고픔? 오히려 나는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의 풍요로움을 읽었는데 내가 잘못 읽은 것인가? 아차, 그렇구나. 나그네가 바라보는 것은 술 익는 마을의 풍요일지 모르지만 나그네의 뱃속은 텅 비어 있겠구나. 그제야 나는 배고픔을 연상시키는 단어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 속을 헤매는 나그네의 처절한 배고픔이 보이기 시작했다. 시인의 말씀을 들으니 내가 글에 나온 것만 들여다보느라 미처 알아보지 못했던 행간의 침묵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 아름다운 시에서 처절한 배고픔을 읽어내는 시인의 안목이 내게는 없었던 것이다. 시가 청록집을 통해 발표된 해가 1946년이니 이 시의 착상은 그 전에 이루어졌을 것이고 식민지 시대의 참혹한 가난이 이 땅에 문신처럼 아로새겨져 있을 때의 시상일 것이다. 북에는 소월이 있고 남에는 목월이 있다는 정지용의 예찬을 들었던 박목월의 아름다운 시 안에 배고픔이 있을 줄이야. 구름에 달 가듯이 느리느리 걸어갈 수밖에 없는 나그네의 그 느림, 그 흐릿함, 그 처연함을 생각해보게 된다. 알싸한 그리고 향긋한 내음에 그 내음에 나는 그만. 소리내어 읽다 보면 자칫 첨예한 갈등으로 흐를 수 있는 계급의 문제조차 여유 넘치는 유머로 그릴 줄 아는 눈부신 여유와 내공이 흐르고 있음을 알게 된다. 김유정 동백꽃 중에서 아무리 비극적인 상황에서도 오히려 활기찬 웃음을 잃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아무리 미운 짓을 해도 밉지 않은 사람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넉넉한 유머를 잃지 않는 사람들, 선량하지만 백치미가 넘쳐 보는 이로 하여금 웃음 짓게 만드는 사람들, 이런 인물들이 김유정 소설에 가득하다. 아무리 슬프고 아무리 힘들어도 인간을 살아가게 만드는 힘은 무엇일까? 김유정의 소설은 이런 원초적인 물음에 대한 다정한 답장처럼 느껴진다. 학창시절 문학시간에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은 단연 동백꽃과 봄봄이었다. 서로의 닭들의 생명을 담보로 한 피 튀기는 싸움을 하다가 벼랑과 흐드러진 동백꽃, 생강나무꽃 속으로 푹 파묻히는 두 남녀의 귀여운 애정행각은 사춘기 소년소녀들의 가슴을 도방망이질 치게 했다. 동백꽃의 점순이도 봄봄의 점순이도 사실 동백꽃의 가난한 소작농의 아들 봄봄에서 남의 집 살이를 하는 총각에게는 버거운 상대였던 것이다. 김유정의 소설에는 이렇듯 자칫 첨예한 갈등으로 흐를 수 있는 계급의 화두조차 넘치는 유머로 그릴 줄 아는 눈부신 여유와 내공이 흐르고 있다. 노란 동백꽃 무더기 속으로 푹 빠져들어 생애 첫 번째 환희를 느끼는 순간 너 말 마라 라고 입단속을 시키는 점순이의 느닷없는 부드러움이란 얼마나 싱그럽고 풋풋한가. 사랑의 힘, 설렘의 힘은 이렇듯 단단한 계급의 장벽도 무너뜨린다. 흐르지 않고는 목숨일 수 없음에 나는 강물입니다. 소리내어 읽으면 흘러가야만 사라지는 인생의 강물 같은 맛이 입안에 천천히 고여온다. 어떤 얼굴은 지울수록 더 선명하게 살아난다. 어떤 부담은 덜어내려 할수록 더 무거워진다. 어떤 사랑은 떨쳐내려 할수록 더욱 악착같이 심장에 달라붙는다. 어쩌면 그것이 사랑의 본질이 아닐까? 지우려 애쓸수록 더 선연하게 살아나는 당신의 모습을 평생의 짐처럼 등에 매단 채 살아가는 것. 그것은 어쩌면 인생의 본질일지도 모른다. 그렇구나. 밤낮으로 쉼없이 흐르고 또 흘러야만 살아남는 강물처럼 우리의 목숨 또한 흐르지 않고서는 목숨일 수가 없구나. 흐르고 또 흐르려면 내가 본래 가지고 있던 모습을 부서뜨려야 한다. 내 원래 모습을 무너뜨려야만 나는 흘러갈 수가 있으니 부서지고 흩어지고 무너지는 내 모습에 아파하지 말자. 그것은 흘러간다는 증거이니, 그것은 아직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이니.